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의회가 발행한 최근 및 최종 해결에 의해 발표된 최근 및 최종 해결에 의해 발표한 날에 수백만 명의 시민을 놀라게 했다. 이십 분 이상 지속된 외관의 화이트 하우스에서 전달된 메시지는 구호, 놀라움 및 기대의 혼합물로 수신되었습니다. 이 뉴스는 국가의 다른 도시의 화려한 축하, 수백 명 사람들이 기치와 간판과 함께 갔다. 몇 달의 성장 기관 긴장 후 합의 및 정치 안정성에 대한 슬로건. 결정은 의회와 특히 연방정부의 부분에 대한 민주당과의 긴 분쟁에 대한 전환점을 나타냅니다. 그 갈등은 수천 명의 시민의 종에 영향을 미치고 수많은 사회, 경제 및 관리 프로그램을 잡고 주정부의 중요한 영역에 대한 끝을 유지했다. 대통령 밖에 기관은 점차적으로 자신의 정상적인 기능 및 중단된 공공서비스를 설립할 것으로 예상된다. 인구의 이익을 위해. Political analyst는 이 차례가 트럼프의 임종의 가장 섬세하고 간결한 순간 중 하나를 나타냅니다. 의회에 강한 압력을 내리고 그의 정치적 야당과의 entrenched 자세를 유지한 후 그의 대통령은 그의 사회적, 경제 및 정치 tidiness의 증거에 포기하기 위해 강제되었다. 몇몇 전문가의 이 결정은 미국 정치 체계를 특성화하는 무게의 동적인의 행정의 경계에 tacit 승인 및 반환을 서명합니다. 발표는 주요 국가 및 국제 언론에 의해 널리 덮여 대중 반응의 규모와 이 측정이 단기 정치 풍경을 가질 수 있다는 의미와 함께 뉴욕, 로스앤젤레스 및 워싱턴 디씨와 같은 도시는 연방정부의 인민 재개에 대한 구호의 서명으로 평화로운 데모, 노래 및 접근을 보였습니다. 소셜 네트워크에서 정보 관련 라벨은 빠르게 트렌드가 되고 이 예기치 않은 결과에 대한 광범위한 관심을 반영합니다. 이 결정으로 의회는 국가의 정치 행위에 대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이 기관 대화의 새로운 단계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챔버에서 리터는 대중의 신뢰를 재건하고 유사한 위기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조정된 방식으로 작업하기 위해 기세를 표현했습니다. 이 맥락에서 다음 주는 기관적인 상황을 안정화하고 새로운 정치 주기의 합법적인 우선순위를 정의하기 위한 중요한 기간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 충돌의 해상도는 연장된 정부기관의 끝을 두고뿐만 아니라 워싱턴의 전력의 균형을 재정립합니다. 트럼프의 결정, 자신의 파티의 일부 회원에도 예상치 못한 입은 그의 다음 단계에 대한 자신의 독창성을 열고 그의 이미지가 electorate와 그의 지방정치 배후로 돌아올 것이다. 사실이 발표와 함께 고혈압장은 닫히고 또 다른 하나는 uncertainty, readjustment 및 consensus building 흰색 집으로 표시. 미국 연방정부의 폐쇄는 연방 대행사 및 서비스 재개를 허용하는 합의에 도달하는 민주공화국 지도자가 없는 여섯 번째 연속주에 도달했습니다. 순수 예산 분쟁으로 첫 번째는 수백만 명의 시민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대한 정치 위기에 처하고 의회의 두 힘에 대한 정치적 마모를 성장시키는 것이었다. 그 사이에 수천 명의 공공종은 제한적 또는 간헐적인 성능과 사회적 압력 증가로 지불되지 않고 많은 필수 서비스가 계속됩니다. 시민 인내가 테스트됩니다. 분쟁의 중심부에 반대하는 사회 프로그램의 운명은 행정과의 합의를 고려하기 전에 재구성해야 합니다. Democrats는 Obamacare, Medicaid 및 Food Coupons, Supplemental Nutrition Assistance Program, 에스엔에이피, American Social 보호 네트워크의 주요 기둥과 같은 주요 프로그램에 대한 자금의 보충을 보장하지 않는 이니셔티브를 지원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유의하고 있습니다. 최근 진술에서 민주주의 벤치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소셜 권리는 비접촉할 수 없으며 위기의 해결은 인구의 가장 취약한 부문을 희생하여 달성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또한 장기간 폐쇄가 저소득 지역사회의 불평과 깊은 음식 불평을 증가할 위험에 대해 경고하고 있다. 도널드 트럼프의 행정부는 공공계정과 reduce state dependence를 균형에 필요한 단계로 예산 삭감을 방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화이트하우스에 따르면 목표는 정부의 효율성을 우선순위화하는 더 많은 austere 관리 모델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폐쇄의 확장은 공화국 파티 내에서 내부 긴장을 provoke하기 시작했다. 일부 legislator는 stalemate의 정치 및 경제 결과에 대한 관심을 표현. 민간 부문, 정부 기관 및 지방정부의 수는 기관용 기생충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경고, 건강 및 교육 서비스의 중단에 이르기까지 식품 지원 및 연방 보조금의 늦은 지불.
전문가는 폐쇄가 계속되면 장기적인 결과는 경제기관뿐만 아니라 국가의 정치 및 사회적 안정성에 대한 잠재적인 의미를 가진 기관에 대한 공공의 신뢰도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수백만은 기본 서비스에 대한 액세스에 대한 불확실한 얼굴, 그리고 법 메이커의 압력은 매일 증가, 점점 긴급하지만 점점 복잡한 충돌 해결. 예기치 않은 턴에서 일부 Republican senators는 점원에서 거리를 표시하기 시작했다. Senator 키 비비이디, 알라바마의 대표, 그녀의 의지를 선언하여 공식 라인으로 깨어났으며 부분적으로 Affordable Care Act, 오바마케어의 subsidies를 복원합니다. 협상할 시 우리는 비효율적인 프로그램에 계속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배려를 얻는 것을 보증해야 합니다. 빵은 intransigence의 주 후에 일반적인 배경을 찾는 초대로 해석된 문에서 말했다. 톤의 이동은 화이트하우스의 의회의 Republican 지도자 중 Senate에 가까운 소스는 몇 가지 법률 제작자가 빵의 관심사를 공유하고 진행의 부족이 이천이십육 중기 선거에 대한 파티의 이미지를 추가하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말합니다. 캐피톨의 복도는 현재 Senator 존 순의 손에 남아있는 공화국 대다수의 본부에서 잠재적인 재입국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예산 협상의 경고 행동을 비난하는 사람은? Republican Party 내의 내부 분할은 정치 위기에 도는 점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폐쇄의 시작에서 처음으로 우리는 의회에서 대화를 위해 현실을 느꼈다. 시민의 압력과 백악관에서 조정 전략에 의해보다 선거 비용의 두려움. 평화로운 protest는 정부를 재개하고 근본적인 서비스를 재개하기 위하여 즉시 해결책을 요구하는 국가 전체에 곱했습니다. 다른 수단에 의해 상담된 분석은 이 요약의 결과가 향후 몇 달 동안 워싱턴의 전력의 균형을 정의한다는 것에 화이트하우스가 그 자세를 변경하지 않았다면 그들은 주의를 기울일 수 있으며 대사관은 국가 경제 및 정치 안정성에 대한 예측 가능한 결과와 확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Republican Party 내의 성장 온건한 전류가 성공하면 정부의 폐쇄는 의회 내의 협상과 조정의 새로운 단계에 대한 방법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보다 앞서 끝으로 올 수 있습니다.
현재 국가는 앞으로 나옵니다. 매일의 기생충은 더 많은 경제 손실, 더 많은 시민 좌절 및 기관에 있는 신뢰의 증가 감소를 의미합니다. 극화 및 마모 및 마모의 분위기에서 두 당사자의 도전은 모든 미국인의 이익을 위해 계약이 여전히 가능합니다. 연방정부의 기생충에 대한 끝을 넣는 것은 육 주 이상 계속되고 있는 연방정부의 기생충에 대한 노력에서 여러 공화국 지도자는 공공기관을 재개하고 저렴한 건강관리법에 언급된 건강 혜택의 오염을 보장할 수 있는 출구와 협상하기 위해 개방성 표지판을 보여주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오바마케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폐쇄의 길이는 사회와 정치적인 압력을 성장하기 위하여 지도되고 중요한 건강관리, 음식 및 사회적인 안전 프로그램에 관하여 근본적인 공중 서비스의 중단을 직면하는 시민의 수백만에 직접 영향을 미치. 센터존 연방금융위원회는 연방금융위원회 에스이씨의 규정에 따라 연방금융위원회 에스이씨의 규정에 따라 연방금융위원회 에스이씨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최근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자세와 거의 무례한 정렬을 겪을 때까지 공식적인 블락 내에서 상당한 차례를 표시, 누가 민주 어떤 논쟁에 반대했다. 순 측정은 장기간 폐쇄가 경제뿐만 아니라 회의의 능력의 공개 인식에 영향을 미치는 증가 인식을 반영합니다. 우리는 책임과 행해야 수는 프레스의 명시, 연장된 폐쇄 우리는 이미 심각하게 영향을 미치는 경제 안정성과 공공의 신뢰 기관에. 이 웹사이트는 귀하가 웹사이트를 탐색하는 동안 귀하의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쿠키를 사용합니다. 이 쿠키들 중에서 필요에 따라 분류된 쿠키는 웹사이트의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하는데 필수적이므로 브라우저에 저장됩니다. 또한 이 웹사이트의 사용 방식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제삼자 쿠키를 사용합니다. 이 쿠키는 귀하의 동의하에만 브라우저에 저장됩니다. Political Analysts는 이 제안이 bipartisan 계약을 향한 첫 번째 단계가 될 수 있음을 주목하지만 중요한 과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손으로 Republican Party의 내부 부문은 여전히 의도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필요도 반대에 대한 약화로 볼 수 있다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다른 한편 Democrats는 건강 및 사회관리 프로그램이 미래에 적합하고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금융 메커니즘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명확한 보증을 요구합니다.
한편 폐쇄의 영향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방 직원은 여전히 지불 및 중요한 기관이 제한된 운영 및 불확실한 연방 계약 또는 서비스에 따라 가족 및 민간 회사에 영향을 미칩니다. 법기구의 사회 및 미디어 압력은 매일 증가. 정치의 기후를 창출하는 것은 당사자가 엄밀한 위치를 재배하기 위해 강제, 통합 합의 경로가 복잡하고 민감한 협상에 전체 남아있지만 Senator 키 브래드, 알라바마의 대표, 또한 bipartisan 대화에 대한 그녀의 지원을 표현. 북한 상원 내에서 가장 온건한 목소리 중 하나인 빵은 미국 가족이 정치 불멸을 위해 계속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을 주장하고 정부의 재개가 즉시 우선순위라고 강조했다. 건강 시스템이 필요한 조정을 인식하는 동안 그녀는 협상이 시월 일일에 시작된 정부의 기생충의 끝에 다시 설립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오바마케어의 debate는 미국 정치에서 마찰의 주요 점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법이 통과되기 전에 약 사십만 오십만 명이 국가의 건강보험이 없었다. 연방보조금은 원래 코비드 십구 전염병 중 설립되었으며 Inflation Reduction Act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확장되어 올해 말에 만료됩니다. 갱신 없이 전문가는 보험 프리미엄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두 배 또는 세 배로 될 수 있다는 것을 중간과 낮은 소득 가족의 충격과 더불어 위기의 경제 영향은 이미 palpable입니다. 수천 명의 가구 보고서는 지역 사회 클리닉 및 공공병원이 환자의 쇠퇴를 보고 있습니다. 예산 및 정책 우선순위에 대한 센터의 이코노미스트 국가는 대체 없이 보조금 없이 의료비용 및 가족 채무의 상당한 증가를 직면할 수 있음을 주의합니다. 의회 이후 Democrats는 확고한 스탠스를 개최, 사회적 신용과 subsidies가 가장 취약한 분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백로 또는 수정과 함께 영구적으로 지속되어야 한다.